주님 앞에 찬양함으로 또 말씀 들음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저희 마음을 새롭게 해주셔서 주님 앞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쏙쏙 듣고 또 주님 사랑하는 마음들이 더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 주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신나게 찬양할 준비가 됐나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준비된 친구들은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서 더, 그렇지. 오, 나 씩씩하게 잘 일어났네요. 우리 혹시 못 일어난 친구 있으면 도와줘서 일어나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어났죠. 좋습니다. 자, 다시 앞에 보고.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율동 준비! 할렐루야. 네, 오늘 첫 번째 곡부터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들어주세요. 혹시 가사라는 친구들은 선생님과 함께 따라 부르면서 찬양해보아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오늘도 내 영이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며 나에게 주신 은사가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게 하시고 나의 마음과 정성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 다시 한번 더 처음부터 찬양을 할 텐데 우리 가사를 들으면서 율동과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함께 다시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오늘도 내 영이 하나님 품 안에 거함 나에게 주신 주신 은사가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게 하시고 나의 마음과 정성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 하게 해주세요. 나의 마음과 정성으로, 나의 마음과 정성으로 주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 아멘. 주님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의 마음과 정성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해주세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모든 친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다음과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자, 하늘과 땅만큼, 하늘과 땅만큼 넓은 바다만큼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아멘. 한 번 더. 하늘과 땅만큼, 하늘과 땅만큼 넓은 바다만큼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그 사랑 나의, 그 사랑 나의 전부가 되고 내 전부를 주께 기쁘게 드려요. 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저의 전부가 되어주신 만큼 저희도 주님 앞에 전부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는 고백하는 모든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네, 우리 계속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곡 들어주세요. 어, 다시 가져왔다. 자, 물 한번 까딱까딱. 옳지. 자, 가사 잘하는 친구들 함께 힘차게 찬양해보도록 해봐요. 어흥사자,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얍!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얍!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아멘. 우리 한 번 더 처음부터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할 텐데 가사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해 봐요. 어흥사자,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얍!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얍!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아멘. 우리 정말로 가사처럼 크고 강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고 용감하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함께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아멘. 드리고 싶어요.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아멘. 다시 한 번 더 처음부터 함께 찬양해봐요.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 나의 삶 하나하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아멘. 우리의 삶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모든 친구 친구들에게 바래요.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앉아볼게요. 네, 우리 예배송 하면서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시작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기쁨으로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서봄 어린이 나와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건강하게 예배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추워졌는데 감기 걸리지 않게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사이좋게 예배드리고 건강하고 멋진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 장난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봄이 기도 너무 잘했어요. 이제 빛내리 찬양대 친구들 나와서 찬양하겠습니다.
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네, 우리 친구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지어주신 걸작품이에요. 자, 우리 사랑스러운 친구들에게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이소희 목사님 어디 계신지 찾았어요? 아, 오늘은 바로 보이는구나. 이소희 목사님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에, 무슨 소리지요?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아, 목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만큼 멋진 목소리, 예쁜 목소리로 함께 해볼게요. 말씀 쏙 쏙, 믿음 쓱 쓱, 말씀 속으로 고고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작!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처럼 이렇게 바람이 불고 점점 점점 추워지는 계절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강호! 겨울? 뭐? 겨울. 민준이? 맞아요. 이렇게 바람 부는 나뭇잎 날리는 유리. 어, 가을! 아, 맞았어요. 가, 어, 하람이. 어, 가을, 겨울로 이제 가고 있죠. 우리 친구들 보세요. 새싹이 나고 따뜻한 바람이 불면 무엇일까? 어, 우리는 봄이 왔다고 이야기해요. 우리 집에 봄이 있지요? 아, 우리 봄이가 따뜻한 봄 같잖아요. 봄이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제 쨍쨍 햇볕이 나고 어, 덥다 하면 어, 여름. 이 여름에는요, 나뭇잎 색깔이 변해요. 파릇파릇 초록 색깔로 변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바람이 불고 또 가을이 되면 나뭇잎 색깔이 울긋불긋 예뻐지죠? 맞아요. 겨울에는 나뭇잎이 어떻게 돼요? 어, 우수수수수 떨어져요. 그래서 더 튼튼해질 준비를 하는 거래요. 이렇게. 어, 맞아요, 맞아요. 역시 달라요. 자, 목사님 따라해볼까? 봄, 여름, 가을, 겨울. <gasps> 똑같은 적이 한 번도 없죠? 봄, 여름, 가을, 겨울 달라지고요. 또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달라지. 어, 아는 친구 있네. 나의 하나님 따뜻한 사랑 언제나 언제나 똑같아요. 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모든 것이 바뀌지만 똑같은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가을, 어, 마, 강, 강호, 성령님! 와, 아멘. 맞아요. 성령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인데 똑같은 게 뭔지 아는 친구가 있었어요. 바로 우리 강호가 말한 것처럼 마음속에 바울은요, 내 생각도 바뀌고 주변의 친구들도 바뀌고 모든 것이 바뀌었지만 똑같은 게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성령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생각했어요. 변하지 않는 똑같은 하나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그래서 바울은요, 사람들을 찾아갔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리고 바울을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갔어요. 우리 친구들 모르는 친구한테 말 걸 때 어때요? 떨려, 부끄럽고, 맞아. 또 어, 떨리고, 응? 어, 맨날 부끄러워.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바울은요, 모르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나, 내가 나쁜 행동을 했을 때도 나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사랑하신대요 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다녔어요. 모르는 나라에 가서도, 모르는 도시에 가서도 예수님 사랑을 막 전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옛날에는 바울이랑 친했던 사람들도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니까 어떻게 했을까? 어, <laughs> 야, 너 맞아요. 야, 바울, 이제 예수님 얘기 그만해. 한 번만 더 예수님 전하면 너 혼낸다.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도 바울은 끝까지 예수님 사랑을 전하러 다녔어요. 왜냐하면 모든 것이 변해도 언제나 언제나 똑같아요. <gasps> 똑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였어요. 바울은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전하다 결국에는 감옥에 갇히고 말았어요. <gasps> 어, 어떻게 감옥에 갇혀서 예수님 복음을 전할 수가 없네? 바울은 슬펐어요.
하지만 바울은요, 하나님의 사랑은 똑같다는 거를 기억했어요. 그래서 감옥에서도 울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언제나 똑같아요. 똑같은 하나님 사랑 때문에 힘이 났어요. 이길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아플 때, 또 혼났을 때도 우리 친구들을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아니, 집에, 집에. 우리 집에. 헉, 맞아요. 엄마 아빠는 맞나요? <laughs> 엄마 아빠는 내가 어, 아빠 말을 안 들을 때도, 엄마가 시키는 거 안 할 때도, 내가 말 안 들을 때도 우리를 향한 사랑이 변함이 없으시잖아요. 맞아요. 그것처럼 엄마 아빠의 사랑처럼 하나님 사랑도 변함이 없었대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감옥에 있지만 하나님 사랑을 전하고 싶어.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고 생각하다가 바울이 헉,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요. 오, 맞아요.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요. 맞아, 맞아. 편지를 써야겠어. 그래서 바울은 감옥에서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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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언제나 똑같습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 있을 때도, 우리가 이렇게 감옥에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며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어요. 하고 편지를 썼어요. 이 편지를 어디에 보냈을까? 옛날 옛날 교회. 어, 맞아. 처음 교회. 맞아요. 처음 교회는 예수님의 사람 많았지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교회도 보냈어요. 바울은 이렇게 편지를 써서 로마 교회에도 보내고, 또 감옥에서 편지를 써서 저기 빌립보 교회도 보내고, 저기 구덕교회도 보내고, 맞아요. 이렇게 편지를 많이 많이 보냈어요. 그래서 편지를 받은 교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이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 로마 교회. 로마 교회 사람들은 숨어서 예배드렸어요. 왜 그랬을까? 어, 예수님을 믿으면 다 혼난다. 이 세상에는 예수님만 예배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신이야. 이거를 믿는 나라였어요. 그래서 로마 교회 사람들은 무서워하고 있었어요. 아, 우리 너무 무서워, 무서워. 두려워하는데 그때 바울이 쓴 편지가 도착했어요. 바울의 편지에 이렇게 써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로마의 군인들을 이길 수는 없지만 우리에게는 최고 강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주셨어요. 이것보다 더 큰 것은 없답니다. 헉, 맞아, 맞아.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지. 다시 힘을 얻었어요.
또 여러분 서로 사랑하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로마 교회 사람들 서로 서로 사랑하세요 알려주었어요. 맞아. 우리가 두렵지만 서로 사랑할 때 이길 수 있어요. 생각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 같은 사람도 예수님이 사랑하실까? 라고 걱정할 때 바울이 나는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이었지만 나를 만나주셨어요. 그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용하신답니다. 용기를 주었어요. <gasps> 와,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었어요. 바울은 감옥에 있었지만 끝까지 예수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떤 것을 전했는가? 누구의 사랑? 어? <laughs> 맞아요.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지요. 이 예수님의 사랑은 따라해볼까? 언제나 언제나. 어, 우리 친구들 같이 합시다. 언제나 언제나 똑같아요. 바울이 난 예수님 미워 하고 예수님을 모를 때도 예수님은 바울을 먼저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바울이 예수님 믿으세요! 성령님과 함께 예수님을 전할 때도 사랑하셨고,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도 예수님은 사랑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 아플 때, 또 우리 친구들이 힘들 때, 힘이 없을 때, 어, 우리 친구들이 무서울 때, 모든 상황, 상황 속에서 다쳤을 때, 맞아요. 그때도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끝까지 사랑하세요. 모든 것이 변해도 언제나 언제나 똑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목사님 함께 우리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 옆에 친구 축복해줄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너를 사랑하신다. 어, 너무 멋져요. 축복하는 모습이. 목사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기억하면 힘이 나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어요. 예수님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나오세요.
음, 맞아요. 어, 새로운 친구 아니에요. <laughs> 찬양합시다. 나의 가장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아이들 이 하나님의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 언제나 똑같은 사랑을 기억하며 어려울 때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립니다. 이 헌금 가운데도 하나님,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드린 손길 가운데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목사님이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인도하심이 끊어지지 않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며 그 사랑을 전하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유치부 아이들과 우리 선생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유치부 예배에서 만나요. 안녕.